안녕하세요, 원제입니다. 우리는 내 인생의 주인공으로 살아야 된다, 이런 말을 자주 하기도 하고 또한 자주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주인공이라는 단어가 불교 용어라는 거 알고 계셨는가요? 주인공이라는 말은 자기가 본래 갖추고 있는 청정한 부처님의 성품을 뜻합니다. 그래서 깨달은 사람을 주인공이라 부르기도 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불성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본래 주인공입니다. 내가 주인공임을 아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한 내가 될 수 있는 깨달음입니다. 예, 제가 5, 6년 전쯤에는 이제 의정부에 망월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그 절에 이제 천중선원이 있는데, 제가 그 천중선원에서 정진할 적에 도반 스님들과 이제 아침 공양을 하고 나서 항상 이제 방에서 커피를 마셨습니다. 그때 가끔 이제 선원장 스님께서 오셔가지고 이제 커피 차담에 참여해 주시기도 하셨어요. 그렇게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가 제 도반 스님께서 이제 송광사, 수선사 이제 방부를 넣으셨어요. 근데 방부를 결국에 이제 합격을 받고서 다음 철로 이제 송광사 안거를 가시게 되셨습니다. 당시 송광사에서는 망월사에서 가장 이제 착한 스님이 송광사로 온다고 그런 말씀을 하셨는가 봐요. 그런데 이 말을 듣고 나서 선원장 스님이 이제 저를 놀린답시고 이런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제 도반 스님은 착해서 방부를 들어갈 수 있겠지만 원제 스님은 안 그래서 방부 못 넣겠네 이렇게 하고 저를 놀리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놀리는 것에 참지를 못하고 바로 발끈하면서 말대꾸를 했습니다. 스님, 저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니까 아니, 왜 그런데? 라고 이제 선원장 스님이 물어보신 거죠. 우리 도반 스님이 착한 공덕천이니까 흑암녀 같은 저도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대꾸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도반 스님하고 선원장 스님이 그래서 막 웃으셨죠. 열반경 성행품에는 공덕천과 흑암녀 설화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소개해 드리자면요. 옛날 옛적에 굉장히 궁궐 같은 부잣집에 하늘에서 막 내려온 듯한 이제 아름다운 모습의 이제 선녀가 찾아온 적이 있습니다. 몸에는 이제 진주와 보석들과 여러 화장도 잘 하고 해가지고 그 미모와 향기에 황홀해서 집주인장이 그 선녀를 보고 물어본 거예요. 당신 누구요? 하니까 이 선녀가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공덕천이요. 하니까 주인이 다시 물었죠. 도대체 우리 집엔 웬일로 왔습니까? 하니까 공덕천이 말하기를 나는 이 세상에 복이란 복, 행운이란 행운, 횡재라는 재수들을 모두 가지고 당신네 집에 찾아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찾아온 선녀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주인장은 막 기쁜 거예요. 기뻐서 막 이 공덕천을 집안으로 들이고 온갖 진수성찬을 대접하면서 그렇게 야단법석을 떨었죠. 근데 조금 뒤에 누군가 문을 톡톡톡 다시 두드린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다시 문을 열어보았죠. 대문 밖에는 웬 꼬질꼬질한 이제 넉마를 입고 그리고 얼굴도 새카맣고 밉상인데다가 그런 여자가 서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인장이 다시 물었습니다. 도대체 당신 누구요? 하니까 여자가 대답하기를 나는 흑암녀입니다 라고 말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관절 우리 집에 찾아온 용건이 뭐요? 하니까 흑암녀가 얘기했죠. 나는 당신네 집으로 수많은 불행과 불화, 재앙, 질병과 재산을 탕진하게 하는 나쁜 운수가 찾아들게 해주러 온 여신이요 하니까 주인이 되게 화를 낸 거예요. 그러면서 막 부엌칼을 가지고 와가지고 막 한시바삐 이 집에서 사라지시오 라고 이제 엄포를 놓았죠. 이 엄포에도 흑암녀는 이제 까만 눈을 초롱초롱 뜨면서 주인장에게 얘기를 했습니다. 네, 나가라면 나가겠습니다. 다만 지금 당신 집안에 들어와 있는 공덕천이란 여자가 나와 쌍둥이 자매인데 어찌하면 좋을까요? 우리 자매의 몸에는 이제 보이지 않는 끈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함께 다닐 수밖에 없는 운명입니다. 떨어져서는 절대 못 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 내가 이 집안에서 나가게 된다면은 저 집에 들어가 있는 우리 언니도 나를 따라 나올 것이고 언니가 있는 한 저도 같이 들어갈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집주인장이 안에 있는 공덕천을 딱 바라본 거예요. 공덕천이 그러니까 아무 말 없이 슬쩍 미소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이 공덕천과 흑암녀라는 설화를 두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생긴다. 인생은 새옹지마다. 그리고 보기에 따라서 좋은 일이 될 수도 있고 또한 나쁜 일이 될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나름대로 좋은 해석입니다. 그런데 이 설화에는 전혀 다른 의미의 상징이 깃들어져 있습니다. 공덕천이 선이라면 흑암녀는 악입니다. 그리고 공덕천이 옳은 일이라면 흑암녀는 그른 일입니다. 또한 공덕천이 아름다움이라면 흑암녀는 추한 일입니다. 또 공덕천이 복이라면 흑암녀는 또 화를 뜻하고 있습니다. 선악과 시비, 미추, 복화는 이제 인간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분별심이겠죠.
즉, 공덕천과 흑암녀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분별심을 상징하는 인물들입니다. 그런데 이 분별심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덕천과 흑암녀 사이에는 서로 보이지 않는 끈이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즉, 이 두 자매는 항상 같이 다닐 수밖에 없는 운명의 그런 끈을 가지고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서로의 반대 개념처럼 보이는 이제 선악, 시비, 미추, 복화도 사실은 같이 다닌다는 겁니다. 악이라는 게 없다면 애초부터 선이 존재할 수도 없고, 아름다움이라는 게 없다면 못생김이라는 개념 역시 생겨날 수가 없습니다. 그름이 없다면 애초부터 옳음 역시 있을 수가 없고, 그렇게 그 모든 형태로서의 대립된 분별은 서로를 의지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 모든 분별심이 생긴다면 그 두 가지가, 반대되는 두 가지가 모두 생겨나는 것이고, 또 어느 하나만 생겨나는 것도 아니고, 또 우리가 특정의 것만 받아들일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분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주인이라면은 선택을 해야 되겠죠. 만약 받아들인다면은 그 모두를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이고, 또한 거절한다면 그 모두를 또 거절해야 합니다. 그러나 받아들임과 거절, 이 모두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공덕천과 흑암녀와 같은 분별심의 손님들이 끊임없이 우리의 집 문을 두들기면서 들여오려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은 우리의 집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는 이제 이 분별심의 손님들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런데 부처님께서는 이 손님들에 집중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손님들을 맞아들이는 이 집주인에 오히려 집중을 하셨죠. 그리고 이 주인이 완벽하게 파악이 되면은 집은 종국에 무너진다고 말씀하신 바 있습니다. 바로 법구경에 나오는 이제 부처님 게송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게송을 소개해 드리자면요. 집을 짓는 자여, 나는 이제 그대를 보았노라. 그대는 더 이상 집을 짓지 못하리라. 이제 모든 서까래는 부서졌고 대들보는 산산조각이 났으며 나의 마음은 열반에 이르렀고 모든 욕망은 멸하였노라. 이런 게송을 남기셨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는 집을 지어야지만, 그리고 그 안에서 살아가야지만은 사람은 편안함을 느끼고 또한 안정감을 얻게 될 겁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다른 식으로 말씀하십니다. 더 이상 집을 짓지 않겠노라고, 그리고 더 이상 집 지음을 허락치 않겠노라고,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이유는 부처님께서 그 집을 짓는 사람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은 이 집 짓는 사람을 곧장 보신 거예요. 근데 이 집주인은 공덕천과 흑암녀처럼 끊임없이 우리의 삶과 마음속으로 들어오려고 하는 생각과 감정, 기억과 같은 내용물들을 분별 취사하려는 에고입니다. 에고가 이렇게 가짜 주인 행세를 하면서 내가 여기에 실제로 존재한다. 그리고 내가 이 집의 주인이다. 그리고 이 집에 무엇이 들어오고 나갈지는 내가 정한다. 이렇게 강력한 이제 주인 노릇을 하면서 이 주인의 위치를 포기하지 않으려는 거예요. 하지만 에고가 파악되는 순간 이 에고는 더 이상 집짓기를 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에고가 완벽하게 파악될 적에 동시에 그 에고가 여러 내용물들로 쌓아왔던 집은 당연히 무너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집이 무너져서 평정한 상태를 두고 부처님은 열반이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이 집은 나무와 돌, 흙과 같은 이제 재료로 지어진 사람들이 평범하게 사는 그런 의미로서의 집은 아닙니다. 이 집의 내용물은 그런 것들이 아니라 생각과 감정, 경험과 느낌과 같은 내용물들로 지어진 상의 집입니다. 그 내용물들이 인연에 따라서 금강경에서 말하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으로 또한 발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의 집이 무너지면서 곧장 부처님은 깨달음을 얻으신 것이고 또한 동시에 열반에 드신 것입니다. 우리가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분별심과 취사심을 잘 보는 것이고, 그 모든 분별과 취사를 하는 와중에도 중심으로 있으려 하고 또한 이제 실체로서 존재하려고 있는 이 나를 분명하게 파악하는 일입니다. 이런 나를 분명히 파악할 적에, 그리고 분별과 취사가 멈춰질 적에 삶의 여러 내용물들로 이루어졌던 이 상의 집은 단번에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짜 주인으로 이제 행세를 하고 있던 이제 나, 그러한 에고가 파악이 되고 또 에고의 분별과 취사심에 따른 이제 집짓기 행위가 끝날 적에 과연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집을 잃어버리게 되니까, 그러니까 모두를 잃어버리게 되는 걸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단지 모양과 관념이라는 이제 재료를 가지고 지어진 상의 집을 잃을 뿐이지, 이 상으로 이루어진 작은 집이 무너지게 되면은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이제 큰 집을 얻게 됩니다.
분별의 내용물들로 그렇게 선택적으로 쌓아온 욕망의 집이 아니라 진정한 자신으로서 살아가는 존재의 큰 집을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 집은 허공이라고 말할 수도 있고 또 전체라고 부를 수도 있으며 또 눈앞이라고 칭할 수 있는 이제 그런 큰 집입니다. 그런데 몸뚱어리와 생각에 갇혀있는 그런 작은 집을 벗어나서 우리가 허공이나 전체와 눈앞으로 칭할 수 있는 그런 큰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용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용기라 부를 때는 상황이나 대상에 굴복되지 않고 자신이나 자신의 뜻을 지켜나가는 것을 용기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언가를 대상으로 해서 싸우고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을 용기라고 부르는 거죠. 그러나 수행에서의 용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 대상이 바깥으로 향한 게 아니라 바로 나 자신으로 향하기 때문입니다. 이 가짜 나인 에고에 대해서 의심하는 용기인 것이고 또 몸뚱어리와 생각이라는 작은 집에 대한 집착을 벗어던지는 것이 용기입니다. 이해와 안정감에 대한 욕망을 벗어던지는 용기인 것이고 오히려 무지와 불안 속으로 과감하게 뛰어드는 것이 어떻게 보면 용기입니다. 진정한 용기라는 것은 나를 지키는 용기가 아니라 오히려 나를 놓아버릴 수 있는 것이 수행에서의 용기인 겁니다. 그래서 고인들은 대사곽하, 즉 크게 죽어야 도리어 크게 살아난다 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여기서 죽는다는 것은 에고이자 가짜 나입니다. 나를 놓아버려서 용기 있게 나를 버릴 적에 오히려 진정한 내가 살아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많은 성현들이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옛 성현들은 이를 비유적으로 백척간두 진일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기도 하셨습니다. 백척이 장대 끝에서 멈추지 말고 오히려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죠. 그런데 백척이 장대 끝에서 서 있다가 한 걸음 더 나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죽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의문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근데 저는 좀 다르게 말씀드립니다. 그제서야 비로소 우리는 허공으로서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진정한 나는 집 안에서 그리고 전체 안에서 살아가는 게 아닙니다. 안에서 살아간다면은 그건 여전히 작은 나이고 또한 가짜 나이고 에고입니다.
큰 집으로서 그리고 전체로서 또 허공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오히려 진정한 나의 모습입니다. 몸과 생각에 갇혀 있을 때에는 우리는 에고에 부림을 받으며 살아가게 되지만 큰 집으로서 살아갈 때에는, 그렇게 진정한 나로 살아갈 때에는 인연에 따라 이렇게 나타난 나를 이 에고를 순리대로 부리면서 또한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작은 나로 살아가지 말고 큰 나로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또 작은 집을 벗어나서 이 큰 집으로 좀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육안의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이 전체의 안목으로 세상의 일들을 또한 나의 일들을 잘 성찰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엄경에 나무는 꽃을 버려야 열매를 맺고 강물은 강을 버려야 바다에 이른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것을 얻고자고 한다면은 기존의 것을 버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움켜쥐고 있는 것은 집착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우리 적당히 건강하고 적당히 행복합시다. 원제였습니다.